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삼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훗이 나간 후에 왕의 신하들이 들어와서 다락문들이 잠겼음을 보고 이르되 왕이 분명히 서늘한 방에서 그의 발을 가리우신다 하고 그들이 오래 기다려도 왕이 다락문들을 열지 아니하는지라. 열쇠를 가지고 열어본즉 그들의 군주가 이미 땅에 엎드러져 죽었더라. 그들이 기다리는 동안에 에훗이 피하여 돌 뜨는 곳을 지나 스이라로 도망하니라. 그가 이르러 에브라임 산지에서 나팔을 불매 이스라엘 자손이 산지에서 그를 따라 내려오니 에훗이 앞서가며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수들인 모압을 너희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매 무리가 에훗을 따라 내려가 모압 맞은편 요단강 나루를 장악하여 한 사람도 건너지 못하게 하였고 그때에 모압 사람 약 만 명을 죽였으니 모두 장사요 모두 용사라. 한 사람도 도망하지 못하였더라. 그날에 모압이 이스라엘 수하에 굴복하매 그 땅이 팔십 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에훗 후에는 아낫의 아들 삼갈이 있어 소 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육백 명을 죽였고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녹화하는 장소가 좀 다른 곳입니다. 선교사의 retreat이 있어서 여기에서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동경은 남북으로는 삼십 킬로미터, 동서로는 팔십 킬로미터, 그러니 서울의 약 세 배 정도의 크기입니다. 그런데 삼분의 일이 산악지대입니다. 가장 높은 산은 이천십칠 미터나 되고요. 그런데 이 산악지대에 샌드라는 선교단체, 미국 선교단체죠. 운영하는 선교관이 있어서 여기에서 저희들이 머물고 있습니다. 바깥에서 자연을 비추면서 녹화도 해봤는데 차소리가 너무 크게 들려서 결국은 다시 이 안에서 녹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본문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본문의 바로 앞에 보면은 에훗이 모압왕 에글론을 다락방에서 죽이고 문을 잠그고 도망을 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바깥에서 기다리던 신하들은 한동안 왕이 나오지 않자 발을 가리우신다고 생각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발을 가리운다는 것은 히브리어의 관용적 표현입니다. 잠을 잔다 아니면은 용변을 보다는 그러한 뜻입니다. 본문에서는 잠을 잔다라고 해석하는 것이 더 자연스러울 것입니다. 그러니 신하들은 왕이 낮잠을 자는 것으로 생각하고 오래 기다린 것 같습니다. 한참 기다려도 인기척도 들리지 않으니까 문을 열고 들어가 본 것이죠. 그랬더니 칼에 맞아 죽어 있는 것입니다. 한편 에훗은 그동안 에브라임에 도착해가지고 군사들을 모아가지고 다시 모압으로 쳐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만 명을 죽였다는 것과 그 다음 사사가 삼갈이라는 것이 본문의 대략적인 내용입니다.
본문에 보면은 특이한 것이 두 가지가 나타나 있습니다. 하나는 팔십 년간의 평화의 기간입니다. 제가 사사들의 통치로 인하여 몇 년간 평화가 왔는지를 찾아보았습니다. 사사기에는 열두 명의 사사가 등장을 합니다. 가장 긴 평화의 시대는 단연 본문의 에훗의 팔십 년간입니다. 장장 팔십 년간인데 세대로 따져보면은 삼 세대 정도의 기간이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팔십 년간 평화가 이루어졌다는 것에 대하여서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이십일 세기에 살고 있는 저희들로서는 팔십 년이라는 그러한 기간은 그렇게 긴 기간이 아닐 것입니다. 그래서 놀랄 일도 아니죠. 그런데 지금의 시대가 언제입니까? 사사시대입니다. 사사시대라는 어떤 시대였습니까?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던 시대였고 제 멋대로 살던 그러한 시대가 사사시대이지 않습니까? 그런 때에 팔십 년간의 평화라는 것은 엄청 긴 세월입니다. 다른 사사들로 인해 가지고 주어진 평화의 기간과 비교해 봐도 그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긴 연수는 반밖에 되지 않는 사십 년간입니다. 사사기에 처음 등장하는 사사였던 옷니엘이나 여선지 드보라, 그리고 삼백 명의 용사 기드온 사사 때에 사십 년간의 평화가 있었죠. 그리고 다른 사사들은 대부분이 그 반의 반의 반입니다. 이십 년도 채 채우지 못하죠. 그러니 팔십 년간이라는 것은 굉장히 긴 기간이라는 것입니다. 또 특이한 한 가지가 뭐냐 하면 에훗이 죽고 그 다음 사사가 삼갈입니다. 그런데 이 삼갈에 대하여서는 통치의 연수나 아니면은 평화의 기간에 대하여서는 전혀 언급이 없습니다. 그러한 사사는 사사기에서 삼갈밖에 없습니다. 먼저 팔십 년이라는 것에 대하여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사사기에는 누가 몇 년간 통치를 했다는 연수를 기록한 사사도 있고 그냥 평화 기간만 기록한 사사도 있습니다. 에훗은 후자입니다. 그래서 에훗이 통치한 기간이 팔십 년간인지 그냥 평화만 팔십 년 왔다는 것인지는 저희들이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통치기간이 만약에 팔십 년간이었다면은 백 세 정도까지 살아야 되는데 그것은 좀 힘들지 않겠습니까?
여기서 팔십 년으로 저희들이 추측할 수 있는 것은 아마도 에훗은 신앙으로 참 잘 가르치고 다스렸다는 것을 저희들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사기에서는 그 평화스러운 때는 하나님을 잘 섬겼기에 주신 축복이기 때문입니다. 아니면은 블레셋 같은 이방인의 공격이라는 것은 그들이 신앙생활을 너무 잘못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리신 심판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의 심판과 시련은 전혀 다른 것입니다. 심판은 신앙생활을 제멋대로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이고, 시련은 물론 신앙생활을 잘못할 때에 주어진 결과이기도 하지만은 꼭 그런 것은 아니고 일반적으로 성도의 믿음을 더 돈독히 키우기 위하여서, 하게 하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의 교육의 방편이지 않습니까? 그러니 사사시대에서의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모세 때부터 적어도 백오십 년 지난 지금 이 시대까지입니다. 하나님이 우상을 숭배하지 말라고 그렇게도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사로 어긴 그러한 결과이죠. 왜 그렇게 우상 숭배에 대한 말씀을 지키지 않았는지, 아니면은 지키기가 그렇게 힘들었는지 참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팔십 년이라는 것으로 한 가지 더 생각할 것은 평화의 시대는 우리에게 시험의 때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고난의 때는 어떻게든지 하나님께 매달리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문제가 생겨보십시오. 고난이 닥치면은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지 않는 사람들이 도대체 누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께 매달려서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평화가 우리에게 있고 아주 어려움이 없을 때에는, 안락한 시대에는, 특히 내가 힘들게 나의 집을 장만했을 때에는 그 후로부터는 우리가 너무나도 나태해지기 쉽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만 섬기라고 그렇게 여호수아가 강조를 많이 했습니다. 모든 승리를 쟁취한 후에 말입니다. 왜 여호수아가 백성들을 다 그렇게 모아놓고 그렇게 강력하게 촉구를 하였겠습니까? 그 이유는 딱 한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가나안에서의 삶이 얼마나 큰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 위험이 놀랍게도 전쟁이 아닙니다. 다름이 아닌 평안의 위험입니다. 번영의 위험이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전쟁 때문에 망한 것이 아닙니다. 번영 때문에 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광야의 어려움보다 가나안의 안락이 하나님에 대한 헌신을 훨씬 흔들 수 있다는 것을 이 사사기를 읽으면서 여러분들은 깨달아야 하고 기억을 하셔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면서 신앙생활 잘 하시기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고난이 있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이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신다는 것을 믿으면서 굳건히 꾹 참으시면서 인내하시면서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삼 대 사사는 삼갈입니다. 딱 한 절의 소개밖에 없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그의 통치 기간도 적어놓지 않았고 얼마 동안 평화가 이루어졌다는 그러한 기간에 대한 기록이 전혀 없습니다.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다른 사사들은 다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 사사들의 후렴이 무엇이었습니까? 몇 년간 통치했다, 몇 년간 평화가 다가왔다는 것이 후렴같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 삼갈은 그러한 언급이 전혀 없다는 것이 참 이상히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해 봤더니 결코 통치기간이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물론 오랫동안 통치를 하면은 좋겠죠. 평화스럽게 통치를 하면은 얼마나 좋은 일이겠습니까마는, 그런데 그 기간이 길면 길수록 그렇게 어떤 신앙생활을 잘 한다든지 잘 다스렸다면은 참 좋을 것입니다. 그런데 삼손의 예를 한번 보십시오. 삼손이 사사기에 차지하고 있는 분량은 엄청납니다. 오분의 일입니다. 넉 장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분량을 할당하면서도 기록되어진 그 삼손이라면은 좋은 일이 참 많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저희들에게 신앙적으로 많은 것을 가르쳐 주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의 행동을 보면은 배우고 싶은 것이 별로 없습니다.
사사들을 평가할 때 결코 몇 장을 할당했는가가 중요하지 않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오히려 삼손에게 그렇게 분량을 많이 차지한 것은 그를 본받지 말라고 한 것이 아닌가 싶을 정도입니다. 그러기에 딱 한 절로 소개된 삼갈일지라도 우리에게는 주시는 말씀이 참 많다고 생각합니다. 사사들을 세우신 일차적 목적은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하여서 세운 자들입니다. 삼갈도 역시 블레셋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분량이 많은 사사들은 왜 그렇게 분량이 많은가 하면은 이스라엘을 구원할 때의 그 과정을 많이 기록하였기 때문에 분량이 참 많아진 것입니다. 그들이 신앙생활을 어떻게 잘하고 어떻게 잘 다스렸다고 그렇게 기록했기 때문에 분량이 많아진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삼갈은 어떻게 백성들을 구원하게 됩니까? 소 모는 막대기로 육백 명을 죽이게 됩니다. 여러분, 어쩌면 삼갈은 농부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유일한 무기는 소 막대기였다는 그러한 것입니다. 그것으로 블레셋 사람을 죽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명이 어떻게 육백 명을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도 막대기로요. 지쳐 쓰러져야죠. 삼갈은 자기가 육백 명이나 죽일 줄 알았겠습니까? 또 그들은 어떻게 쳐들어왔겠습니까? 한 명을 죽이고 나니 또 한 명이 찾아왔어 또 죽이고 해가지고 육백 명을 죽였겠습니까? 아닐 것입니다. 떼로 덤벼왔을 것입니다. 몇 대로 나누어서 그렇게 덤벼왔을 것입니다. 그러면은 삼갈이 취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유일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은 도망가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는 도망을 가지 않고 싸워 이겼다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어떻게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다른 사사의 예를 보면은 저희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 첫 사사였던 옷니엘이나 그렇게 괴력의 힘을 가지고 있었던 삼손이나 그들에게 등장하는 한마디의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임하여입니다.
여호와의 영이 임하니 그러한 놀라운 일을 일으킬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갈도 일당, 일당 육백 이길 수 있었던 것은 여호와의 영이 임했기 때문입니다. 여호와의 영, 다른 말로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영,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그대, 그들에게 임하신 똑같은 성령 하나님께서 내주하시는 것 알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으면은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내주하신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배워서 알고 계실 것입니다. 맞습니다. 믿고 있습니다. 진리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서 성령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내주하게 되었는가를, 그 과정을 여러분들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그냥 예수만 믿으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나에게 왔다고 그렇게만 생각하고 계시지, 그 과정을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시냐고요. 그냥 우연히 어쩌다 보니까 살다 보니까 그렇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임하게 된 것이 결코 아닙니다. 엄청난 값비싼 대가를 치렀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대가입니다. 그 대가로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거하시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은 한평생 사실 동안에 누구를 위하여서 살아오셨다고 생각하십니까? 삼십삼 년 짧은 인생이지만은 한평생을 누구를 위해 살아오셨다고 생각하십니까? 한평생 우리를 위해 살아오셨던 분이라고 생각되지는 않습니까? 죄사함과 성령의 내주를 위하여서 하나님 주, 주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서 살아오셨다는 것입니다. 삼갈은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육백 명을 쳐 죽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였답니다. 똑같은 성령 하나님께서 거주하는 여러분들은 그 성령님의 능력으로 무엇을 하시기를 원합니다. 어떤 능력을 발휘하기를 원하십니까?
사랑의 빛을 밝히는 데에 성령의 능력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그 사랑, 그 사랑의 빛을 밝힐 때에는 우리 교회의 그 많은 목장이 하나로서 사랑으로 뭉쳐져서 하나님께 더 큰 영광을 돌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사랑의 빛을 밝힐 때에 우리 주님께서는 그 십자가의 보혈에 대한 조그만, 정말 조금이나마 보람을 느끼실 것입니다.